라이트쎈 39쪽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y는 2x제곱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 겹칠 수 있는 그래프의 식인 것. 자, 우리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에서 되는 거 찾을 때 딱 하나만 안 됩니다. 어떤 거 안 되냐면은 여기 x 앞에 다른 숫자가 오는 거. 이거는 절대 만들 수가 없어. 왜? 그럼 밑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쵸? 우리 밑은 항상 고정이어야 돼. 자, 그 다음 두 번째. 앞에 뭔가가 숫자가 와요. 앞에 곱해지는 거는 우리가 만들 수 있어요. 이거는 만들 수 있으니까 이거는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 되는 겁니다. 이따 미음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기역. Y는 2분의 2의 x제곱이죠. 자, 우리 분수란 말은 나누기란 뜻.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쵸? 나누기는 지수끼리 빼는 거. 그럼 얘는 x축으로 얼마만큼? 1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 되겠죠. 니은도 볼게요. 자, 루트 2입니다. 루트 2는 2의 2분의 1 제곱이죠. 곱하기 2의 x제곱이네. 그럼 얘는 2의 x 더하기 2분의 1 제곱이다. 그치? 그러면 얘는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분의 1만큼 평행이동했다는 뜻. 얘도 맞는 말이겠죠. 디귿 볼게요. Y는 자, 4x분의 1은 뭡니까? 2의 마이너스 2x제곱이야. 그쵸? 앞에 x 앞에 뭔가 숫자가 곱해져 있다. 그치? 그러면 평행이동 안 된다 그랬죠. 대칭이동도 안 되고. 리을 보겠습니다. 리을은 루트입니다. 루트 해도 그럼 얘는 2의 x제곱의 루트니까 2분의 1제곱 되겠죠. 그럼 얘는 2의 2분의 x니까 2분의 1x 이렇게 적을게요. X 앞에 어떤 숫자가 곱해져 있다. 그치? 그럼 이것도 안 된다 그랬으니까 이건 탈락. 이해돼요? 자, 그래서 기역, 니은만 일단 되고 좀 지울게요. 미음은 좀 복잡합니다. 우리 미음을 알려면 로그의 성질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A의 로그 CB는 뭐 할 수 있죠? 이 A랑 B랑 바꿔서 B의 로그 C의 A로 바꿀 수 있죠. 이해돼요? 이 성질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여기 잘 보세요. 조금 어려운데 잘 보세요. 2의 x제곱이야. 우리는 얘를 밑을 2로 바꿔주고 싶어. 그래서 어떤 성질을 이용할 거냐면 2의 로그 2의 3이라는 성질을 이용할 거야. 자, 2 로그 2의 3. 왜 얘가 되냐면 우리 로그 지수가 로그였으면 얘네들을 바꿀 수 있죠. 그럼 얘는 3 로그 2의 2가 되죠. 로그 2의 2는 1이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3이죠. 그래서 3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해돼요? 그래서 밑이 2니까 여기가 2로 만들어주는 거고, 만약에 밑이 여기가 5다. 그럼 여기를 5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해돼요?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하면은 이거 곱하기 2의 x제곱인 거죠. 그래서 y는 2의 x제곱 더하기 로그 2의 3 이렇게 돼요. 그 말은 이 식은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로그 2의 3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얘는 우리가 평행이동할 수 있는 거 맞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자, 원리는 이런 거고, 이런 거 다 계산하기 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우리가 암기해도 됩니다. 정리를 했을 때 x 위에, x 앞에 어떤 숫자 곱해져 있는 것들만 제하자. 그리고 나머지는 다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도 됩니다. 됐어요? 자, 비읍도 좀 볼게요. Y는 8, 8은 2의 세제곱이야. 그쵸? 얘는 2의 x제곱이다. 그치? 그러면 얘는 2의 x-3제곱. 그래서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했다. 아, 플러스 3이죠. 플러스 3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래서 얘도 맞는 거. 정답 기역, 니은, 미음, 비읍 이렇게 되겠죠? 자, 325번. 이거의 그래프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을 봅시다. 자, 제일 먼저 볼 거는 점근선. 왜? 지수함수의 점근선은 얘를 뜻합니다. y는 b, 얘가 점근선. 근데 얘가 마이너스 2래요. 그럼 b는 마이너스 2. 자동 해결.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식을 정리하면 2분의 1에 x-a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리고 읽을 수 있는 점 하나 읽습니다. 여기 있다, 그치? 원점을 지나네. 0,0을 지나요. 지나면 뭐하자? 대입. 그러면 0은 여기는 2분의 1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 되겠죠. 넘기면 2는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고 거기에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얘는 2의 a제곱이죠. 2란 말은 2의 1제곱이네. 그래서 a는 얼마? 1. 이렇게. 문제는 a랑 b랑 더하랍니다. 1 더하기 마이너스 2니까 결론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fx, a의 x제곱입니다. 자, 이렇게 줬대요. 하나씩 갖다 넣으면 되겠죠. 그냥 갖다 넣으세요. 그럼 뭐가 됩니까? A의 2제곱이 m이 되고 x에 5를 넣으면 a의 5제곱이 n이 되겠죠. F6은 a의 6제곱이죠. 이거를 m과 n으로 나타내렵니다. 자, 6제곱 우리 어떻게 할까? 우리가 뭔가 해서 6을 만들어야 돼요. 5랑 2랑 숫자를 만들었어. 어떻게 만들었냐면, 어떻게 만들 거냐면 10 빼기 2, 10 빼기 4 하면 6제곱 나오죠. 그쵸? 5랑 2를 써야 되니까. 그쵸? 자, 10은 뭐야? 얘는 뭐냐면 a의 10제곱 빼기는 나누기죠. A의 4제곱 이렇게 가겠네. 10제곱은 a 5제곱의 제곱이죠.
4제곱은 a제곱의 제곱이겠네. 그쵸? 자, 그래서 a 5제곱은 n이니까 n의 제곱 나누기 뒤에는 m의 제곱이죠. 그럼 얘는 뭐가 돼? n제곱 곱하기 m제곱분의 1이죠. 그래서 합쳐서 뭐라 적어? m분의 n의 제곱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 정답 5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혹시 이게 뭔지 자, 이게 이렇게 찾는 게 쉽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쉽지가 않으면 차라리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다 다 넣어보세요. 보기에다가. 자, 이런 겁니다. m제곱이니까 m제곱 이거 하면 a의 4제곱이겠죠. 곱하기 n이니까 a의 5제곱이겠네. 그럼 얘는 a의 9제곱이죠. 우리는 뭘 찾아야 돼? A의 6제곱을 찾아야 돼. 아, 그래서 얘는 탈락. 뭐 여기다 넣으면은 a의 제곱, 5제곱에 제곱하면 a의 10제곱이니까 얘는 a의 12제곱이네. 얘도 탈락. 얘는 a의 10제곱을 a의 제곱으로 나누랬으니까 a의 8제곱 탈락. 그럼 여기는 a의 5제곱을 a의 4제곱으로 나누랬으니까 a가 되죠. 탈락. 얘는 a의 제곱, a의 5제곱을 제곱을 하래요. 그럼 a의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a의 6제곱이다 해서 이렇게 찾아도 되고, 센스 있어서 볼 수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해도 됩니다. 됐죠? 우리는 어떻게든 풀면 되는 거니까. 자, 얘가 3을 만족시킨답니다. 갖다 넣을게요. 자, FP는 뭐라 할 수 있어요? 2분의 1에 a의 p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p제곱, 얘가 3이래요. 그러면 a의 p제곱, a의 마이너스 p제곱이 양변에 2를 곱하면 6이 되죠. 이겁니다. 자, 이거를 줬을 때 A, F, 2P를 구하래요. 2P는 2분의 1에 뭐야? A의 2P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P, 이거를 구해오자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할게요. A의 2P는 A의 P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P의 제곱이라 할 수 있죠. 제곱 더하기 제곱, 우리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식의 변형이 있었죠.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이거 쓰자는 거죠. 그래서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2배에 둘이 곱하는 거죠. AP, A의 마이너스 P. 정리를 하면 얘가 얼마라고 했어? 6이라고 찾았었죠. 아, 그럼 얘는 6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2 곱하기 얘네 둘이 계산하면 지수끼리 더하는 거죠. 그럼 A의 0제곱 나오네. 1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얘가 36 빼기 2니까 결론은 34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럼 자, 마무리합시다. 우리 구하라는 건 2분의 1 곱하기 34죠. 그래서 결론은 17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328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넣습니다. F0, F0은 뭡니까? 3의 n제곱이 되고 얘가 4가 되겠죠. 자, F2를 넣으면 3의 2m 더하기 n이 되고 얘가 16이 되겠죠. 여기서 좀 정리할게요. 자, 얘는 3의 2m제곱 곱하기 3의 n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3의 n제곱이 4라 그랬죠. 그러면 3의 2m제곱 곱하기 4가 16이야. 그러면 3의 2m제곱은 얼마 되죠? 4가 되겠죠. 그러면 3의 m제곱은 우리 3의 m제곱의 제곱이라고 4는 2의 제곱이라 할 수 있죠. 그쵸? 그래서 결론은 뭐야? 3의 m제곱이 얼마다? 2다. 이렇게 보자는 거죠. 여기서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할 수 있죠. 안 돼요. 왜? 지수는 항상 양수를 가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음수가 올 수가 없죠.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3의 m제곱이 마이너스 2라는 뜻이잖아. 그쵸? 지수가 음수가 올 수는 없다. 지수는 항상 0보다 크다. 그래서 얘가 될 수는 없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 구하라는 건 뭐 구하라냐면은 f-1을 구하래요. f-1. 자, 집어넣으면 3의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죠. 정리하면 3의 마이너스 m 곱하기 3의 n 이렇게 되겠죠. 얘는 3의 m제곱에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3의 n제곱이고 3의 m제곱이 2라 그랬으니까 얘는 2의 마이너스 1제곱, 3의 n제곱은 4라 그랬죠? 그래서 얘가 2분의 1 곱하기 4, 결론은 2 이렇게 되겠죠? 자, 29번 fx 줬습니다. 이렇게 줬을 때 구하랍니다. 뭐 그냥 하나씩 대입. 자, 마이너스 a를 넣으면은 5의 a제곱이죠. 곱하기 2b를 넣으면 5의 마이너스 2b제곱. 얘가 25. 정리합시다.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는 곱하기는 더하는 거겠죠. 더하니까 5의 a 마이너스 2b가 되고 25는 5의 제곱이 되네. 그럼 a 마이너스 2b가 얼마? 2라는 첫 번째 식을 하나 찾을 수 있죠. 자, 얘는 썼으니까 지워버릴게요. 헷갈리겠다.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얘를 <clears throat> 넣을게요. 넣으면 뭐가 돼? 5에 마이너스 바로 분배할게요. 마이너스 b 플러스 a가 되고 얘가 5래요. 5는 1제곱이야. 그쵸? 그러면 뭐야? a 마이너스 b는 1이라는 거 알 수 있네. 그럼 둘이 연립하면 되겠죠. 빼면은 마이너스 b는 1, 그럼 b는 마 1, 그럼 a는 얼마? 0 이렇게. 자, 그래서 마무리합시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입니다. a가 0이니까 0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그치? 그럼 얘는 0 더하기 1이니까 결론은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330번. 오른쪽 그림은 두 함수를 줬습니다. 자, 이거 줬을 때 하는 법. y는 x부터 봅니다. 무조건. Y는 x 준 이유는 여기가 a라면 이렇게 만나는 선을 따라왔을 때 여기도 뭐가 된다? A. B니까 여기도 B. 쭉 타고 옵니다. C면 C. 여기를 채우고 나면 얘는 쓸데없는 식이 됩니다. 버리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이거 볼 거예요. 자, 우리 a-b 플러스 cr이에요. 자, 점을 좀 찾을게요. 여기다가 a를 넣습니다. A를 넣으면은 여기는 뭐가 되죠? 여기 좌표가 a, 2의 a제곱이 되고 얘가 뭐가 돼요? B가 되겠죠. 이렇게 할까? 좌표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2의 a제곱이 뭐라 그랬냐면 b라 그랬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아, 여기서 좌표를 찾을 수 있네. 자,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우리 찾을 수 있다. 자, 여기를 써놓고. 자, 지수 있네. 지수. 자, 지수함수 항상 무슨 점을 지난다? 1이란 점을 지난다. 그쵸? 그럼 아, a는 얼마? 1. 올라갑니다. 그럼 여기는 x값이 얼마? 1. 식에다 대입하면 되죠. 1 넣으니까 얼마 돼? y값? 2. 그때 y값 b라 그랬으니까 아, b는 얼마? 2. 그럼 여기도 2가 되겠네. 그대로 올라갈게요. 여기 좌표 x가 2. 2의 제곱이니까 4. 그때 y값 c라 했으니까 c가 얼마? 4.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럼 a가 1 빼기 2 플러스 4가 되겠네요. 그러면 정답은 3. 정답 3, 1번 있네요. 됐죠? 자, 여기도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좌표가 두 개가 있네요. 여기 좌표 하나 뭐예요? 마이너스 1, a. 여기 좌표는요, b, 32. 우리 좌표 주면 뭐 한다? 대입하면 되겠죠. 자, 먼저 마이너스 1, a를 식에 대입해 보겠습니다. Y에다 a를 넣을 거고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을 거야. 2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은 뭐가 되죠? 2가 되겠죠. 그래서 아, a는 얼마? 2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넣습니다. 32는 b를 넣으면 2분의 1의 b제곱이 되겠죠. 32는 2의 5제곱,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의 마이너스 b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b는 5가 돼서 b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5가 된다. 그래서 a랑 b랑 둘이 더하래요. 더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